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노량진 찾아온 빙수입니다. 오늘 제가 좀 기가 막힌 거 할 거거든요. 저거야, 저거, 저거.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문어 전문. 나 오늘 문어 할 거거든. 문어가 되게 많네요, 지금. 문어철, 문어철, 문어철. 딱 좋다, 지금 사이즈. 그렇지, 이렇게. 오, 간 문어. 느낌 있는데 얘? 어디 사는지 알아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아맞혀봐요.
너 어디서 왔냐? 어디서 왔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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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장님, 얘 삼척에서 왔죠?
예, 속초에서 온 거예요.
아, 속초예요? <laughs> 삼척인 줄 알았는데.
근거는요?
에? 눈을 쳐다봤어요. 눈빛 교환 삼 초 했더니 시읒 치읒을 얘기했는데 얘가 삼척이 아니라 속초였네. 아, 재미없어요?
속초나 삼척이나.
<laughs> 뭐든지 근본이 확실해야 돼. 우리나라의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도라는 게 있어요. 수산물에 아주 정확한 원산지를 표시를 해줌으로써 소비자의 알 권리, 공정한 거래를 유도하여 우리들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다. 이 말입니다. 딱 삼 초만 보여드릴게. 네. 수산물 살 때 원산지 표시제도 확인하는 거 잊지 마셔요. 가자고. Hi 빙구림들! 손이 나가네. 카메라 밖으로 나가네. 이번에 해수부에서도 추천한 팔월의 제철 수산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보시지. 문어입니다. 야! 두 마리 사왔고요. 요리를 두 가지를 해보려고 해. 사실은 문어를 굉장히 좋아하면서도 잘 해먹기가 좀 어려워. 문어를 제가 수도 없이 많이 해왔잖아요. 십 킬로그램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적당히 삶았다 해가지고 꺼내보면은 여기 보면 질기고 확 가버리면은 닭가슴살 마냥 찢어져. 적당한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 스페인을 한번 가본 적이 있어. 문어 요리를 먹었는데 와, 문어가 겁나 부드러운 거야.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올라 스페인어로 뭐라고 하지 사장님? 올리브유로다가
오랫동안 저온으로 끓여버린 뒤야.
내가 공부 좀 해왔어. 우럽색 부드러운 문어를 한번 묵어볼 거고, 기본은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고추기름에다가 끓이면 우죽이 될까? 이름하여 문어 라이어! <coughs> 아, 지금 목 준비가 안 됐어요. 콩피입니다!
라이어 한 잔 하셨나요 벌써?
아, 라이어 한잔 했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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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괜찮다 얘네. 그럼 손질 바르게. 오, 떨어지면 캉캉캉캉 소리 나겠지? 문어 머가리 이렇게 집어보면은 내장 쪽으로 손가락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막이 있지? 가위로 똑똑똑 떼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붙어있는 막만 떼주면 끝이요. 손가락으로 떼죠 이렇게. 먹물주머니 요요요 입구 보이죠? 입구. 이거 조심해야 돼요. 예? 오, 이거 터졌다 터졌다. 아야야야야야야. 다음은 무엇이냐? 눈깔! 눈깔을 딱 뒤집어 까봤을 때 주변을 조금 똑깍똑깍 잘라줘야 돼요. 눈깔을 파버린다는 느낌으로. 자, 너무 험악하네요. 노란색 요 이빨도 떼줘야 돼요. 파버린다는 느낌으로. 요런 식, 요런 식. 자, 이렇게 해서 손질 끝이고요. 얘는 진액 제거해줘야 돼요. 주님이 소금스. 오로코롬 오로코롬 버물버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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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물버물스. 수산
원산지 표시제도.
진액을 빼주면 얘를 갖다가 이제 밀가루 반죽으로 잡는다. 오로코로. 아, 반죽 만들면 헹궈 이제. 아, 싹 다 해주고 올게요. 아, 말끔하게 씻어갖고 왔습니다. 까불어? 씨, 뭐, one, two, 어우, 씨, two, two, 어우, 씨, 어우, 어퍼. 어허. 제가 오늘 콩피라는 걸 만든다고 했죠? 콩피가 사실은 무엇이냐? 재료 자체의 기름으로 안에다가 얘를 가둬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요리하는 기법이에요. 이야, 겁나게 고소해지겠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문어는 기름이 안 나오는 거야. 다른 기름을 첨가를 해야겠죠? 에르빵 꿍뿡 파이시 푸! 이 큰 냄비에다가 얘를 올려줘야 돼요. 이걸 왜 올려주냐? 기름을 붓고 문어를 넣잖여. 문어에서 수분이 많이 나와. 기름은 위로 뜨고 물은 아래로 가라앉잖아요. 물에 삶아지는 수가 있어가지고 채를 조금 놔줘야 돼요.
기름에 최대한 삶게 하기 위해서
자, 야! 좋았어. 시통 다 썼어요. 시통 추고서 라요. 예. 예. 오우, 겁나게 빨간데요? 문어랑 기름만 해도 상관없는데요. 약간의 향신료를 넣어주면 더 맛있거든요. 레몬, 타임, 마늘, 페퍼론치노, 유럽식 빨각, 마늘, 버거맛, 라탕 소스, 중국식. 유럽식은 공격수 셰프님 채널 보고 공부했거든요. 중국식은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겁니다. 어, 너무 높다, 너무 높다. 백 도가 안 되는 온도, 육십오 도에서 한 칠십 도 정도 사이에서 삶듯이 끓여줘야 돼요. 저온에다가 뭉근히 익혀주는 거죠. 셋. 파마머리 살짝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좋았어. 라요. 음, 오. 오씨, 역작 나올 것 같은데? 두 시간 반 정도를 끓여줘야 돼요. 향신료도 좀 집어넣어줄게요. 레몬.
매너 타임 페페론치노 이렇게로.
팔각. 오케이. 두세 시간 마실게요. 지금 시각 여섯 시 오십오 분. 부들거려. 벌써, 벌써부터 부들거려. 어머머, 모가리가 떨어질라 그래. 뭐, 어이구. 문어 마가릴 테리. 예. 김제. 유럽식 문어 콩피와 중국식 문어 콩피가 준비됐습니다. 도치질을 좀 해야 됩니다. 빨판을 맛있게 구워주라 했어. 공격수 셰프님께서 그러셨어요. 그럼 난 수비수. <laughs> 오, 노란색으로 빨판 바삭하게. 시카고에 시카고에. 고급 요리인데 이거? 너무 고급 요리 아니야? 중국식도 구워줄게요. 간장. 어, 색깔이 확실히 다르죠?
야, 기름 잔뜩 먹으면.
찐 악마네 이거. 한번 싹 올려. 옳지. 레몬 zest. 오. 고수로 살짝만 하고 마무리 짓게요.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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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안 건드려. 배고파. 유럽식, 중국식 어, 문어 콩피 알았어. 완성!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원산지 또 정확하게 확실하게 적혔던 국내산 문어로 했지 않습니까? 예, 좀 그런 게 국내산 문어로다가 유럽식 콩피 만들었고요. 중국식 콩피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문어 함께 먹을 술은 바로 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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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두루둥 문문 무루문 각종 술로 준비했다. 유럽식에는 샴페인, 중국식에는 꼬량주.
너무 비싼 것들만 태우시네.
에?
서울시장동이랑 공처럼 한 번에 까요. 이 술값만 삼십만 원?
옹시야 이미 까이는 거예요.
서울시장동은요?
내가 산 거예요, 면세점에서요. 근데 나 이거 잘 못 가, 무서워서. 어씨, 그래 터지면 어떡해. 잠깐만, 나 너무 무서, 너무 무서운데? 야, 어, 나 손 터질까봐 무서워. 아, 야, 송파 이거 좀 까주면 안 되냐? 한 입 줄게.
그래?
아, 진짜, 야, 야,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 지난번에 이거 터졌단 말이야.
어, 진짜로?
와, 저쪽, 아, 제발. 아! 살살살 이렇게 해야지. 살살살살 이렇게. 우와, 우와, 너 진짜 미치겠다. 진짜 괜히 시켰다. 괜히 시켰다. 저쪽으로 하라고, 제발. 아, 어떡해. 나 무서워. 어? 예! 야, 너무 잘한다, 너. 사장님 잘하신다. 로제! 오, 로제 샴페인. 야, 야야네! 먼저 한 잔해. 와, 이렇게 고급스럽게 손으로 잡아서 올리브유에 담근 문어 콩피 바로요. 아. 우와! 내가 여기다 간을 했나? 우와! 겁나 부드럽고 겁나 쫄깃하고 탱글해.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씨, 감자에다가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감자 먼저 한번 먹어보고. 음! 감자가 겁나 쫄깃한데요? 휴게소 감자. 아, 그래, 야, 잠깐만. 휴게소 감자라면 좀 그런데? 유럽 휴게소 감자. <laughs> 음. 감자랑 문어 해가지고 오로크롬. 아. 와. 사장님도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여봐. 오늘 문어 옷 입고 오셨네?
이야!
<laughs> 빨리 한번 먹어봐.
이야!
와, 기억이죠?
이야!
감자 가봐, 감자.
이야!
<laughs>
어떻게 된 일이야? 이야! 깜짝 놀랐다.
와, 진짜 맛있다.
감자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다.
와! 바로 중식으로 갈게요. 중국 갔다 온 사람한테 제가 사다 달라고 한 거고요.
뭔데요?
<laughs> 진짜 포악하잖아 이거? 뜯어놓고 다 먹지도 못했어. 아까워가지고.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게 지금 기대가 너무 돼. 어떡해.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에서 원산지 표시제도 확실하게 따져가면서 만들어낸 중국식 문어 콩피 야야네! 와.
이야.
완벽한 마라문어다. 이야, 쫄깃함은 비슷해. 와, 이거 요리를 따로 내야 돼. 아, 모든 중식집에서 팔아야 돼요. 진짜 젤리 됐어. 그 훠궈 소스를 집어넣었잖아요. 문어가 삶아지면은 짭짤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조금 짜! 조금만 넣으면 돼. 다 넣지 말고. 아, 감자 한번 또 먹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어? 얘는 또 다르게 익혀졌다. 아까 쟤는 초콜릿 무스 케이크 있지? 이빨 자국 그대로 나는 것처럼 아 이렇게 씹히는데 휴게소에서 파는 알감자 양념에 찍어가지고 아, 아, 그냥은 못 먹어! 두, 두! 원산지 확실하죠? 유럽, 중국, 요거 이제 중국, 중국, 유럽, 요거 이제 중, 어, 죄송합니다. 한국! 내가 옛날에 주, 중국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말라 쌍끝! 시랑 먹으면 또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시켜봤습니다. 사장님 설마 오늘 소고기로 시키셨어? 일단 먹어. 아. 와! 원래 소고기랑 문어랑도 먹거든요. 약간 삼합 느낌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감자로도 한번 싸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럼 또 한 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런 거 못 참거든요. 와, 이거 어때? 호호호. 중국식 문어 콩피 마라샹궈 삼 쌈. 오늘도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힌 요리 해먹게 해주신 우리 빙구님들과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 야야네 원산지 표시제도 아, 확인하자! 아야! 아, 음. 이거 진짜 꼭 해드세요. 안 해먹으면은 죽기 전에 후회한다. 문어를 그동안 진짜 먹을 줄 몰랐구나. 이런 생각이 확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건 뭐예요? 어디서 온 거예요? 마라샹궈에서 온 거예요. 원산지 표시가 좀 제대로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수산물을 살 때 어디서 잡혔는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원산지 표시 제도를 보고 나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되는 거니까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이신 점심으로다가 어? 나 오늘 점심도 못 먹었어. 이거 만드느라고 말이야. 어? 내가 그리고 이번에 조금 일을 조금 크게 벌려버렸어. 어떻게 벌려버렸냐? 제 부업 아시죠?
아아 마이크 체크. 수빙수가 알려드립니다. 판매자는 표시에 진심, 소비자는 확인에 안심. 마음이 전해지네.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도 꼭 확인해주세요. 수산물 원산지 표시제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이 함께합니다.
오, 박수가 나오는데요?
오, 감사합니다.
어.
오라튼가요?
<laughs>